초공추일, 순정, 최충헌, 부하 등이 나옵니다.
감히 우리 노비와 농민들이 무신들을 후원해 주었는데 감히 우리에게 허드렛 일이나 시키다니.
맞아.
맞아요, 맞아. 그 무신인가 하는 놈들은 우리 노비들이 후원해 주는 게 아니었는데 말입니다. 무신들을 응원하는 게 아니라 아예 놈들에게 신경을 쓰지 말아야 했어요.
아니, 어쩌면 지금이 기회일 수도 있어. 우리의 분노와 억울함을 알릴 수 있는 그런 기회 말이야.
한마디로 만적의 난인가요?
뭐 그렇다고 볼 수 있지. 하하하하. 일단 실패를 하더라도 우리 노비들의 힘을 보여주자고. 일단 우리 싸움보다는 말로 상대를 제압하는 게 좋겠다. 그치?
그래요.
그래요.
쌈박질하다가는 우리 목숨은 저기 저 구름으로 날아갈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말로 하지 쌈박질로는 우리 힘이 남아돌지 않으니까. 일단 내가 미리 생각해 놓은 연설을 내가 한 번 더 생각해서 너희들 앞에서 말해볼게. 내일 이 공사 현장에서 보자. 만적의 난을 위해, 노비와 천민의 자유를 위해 우리 한번 힘내보자.
제2막 만적 연설.
완벽해, 완벽해. 이제 공사 현장에 가서 우리 팀원들에게 겁 없이 당당하게 얘기해야지.
다음날 공사 현장.
저기 내가 권유하고 싶은 게 있어.
그게 뭐죠?
일단 들어봐. 그러니까 정중부의 난 이래. 나라의 공경대부는 노예 계급에서도 많이 나왔습니다. 왕후장상에 어찌 원래부터 씨가 있었겠습니까? 때가 오면 누구든지 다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주의 매질 밑에서 근거를 고통만을 당할 수는 없습니다. 최충헌을 비롯하여 각자 자기 상전을 죽이고 노예 문적을 불질러 우리나라로 하여금 노가 없는 곳으로 만들면 우리도 공경대부 같은 높은 벼슬 자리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저희는 만적씨께서 하시는 대로 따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일단 100명이 넘는 노예들을 불러 모아 조정의 청사 내에서 권신들을 죽여야 해요. 그런 다음 산호들은 개경 성내에서 먼저 최충헌 등의 자기 상전을 죽인 후 노비 문적을 불태워버리고 자기네들이 집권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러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약속한 그날.
안 되겠어요. 너무 적은 수의 노비가 모여서 이번은 포기하고 다음에 보제사에서 모여요.
제3막 그 슬픈 최후. 와야지 순정.
만적 쪽에서 우리들을 죽이려 하고 있어요. 너무 위험해요. 제가 약속한 날짜까지 다 알아왔으니 일단 우리는 대피해야 돼요.
뭐야? 감히 우리에게 불만을 퍼붓고 우리를 죽이겠다고? 만적의 다른 노비들을 약속한 그날 보제사에서 다 잡아 강물에 빠뜨리도록.
네, 알겠습니다.
뭔가 수상해.
만났어.
이 녀석들을 몽땅 잡아던져라!
그럴 순 없다. 우린 죽더라도 복수하고 죽여야 해.
이 녀석의 주둥이를 막아라!
결국 복수도 못한 채 죽은 만적의 노비. 한편 최충헌 쪽은 다 죽였느냐?
네, 싹쓸이했습니다.
잘했다. 아, 순정아.
왜요?
1198년 신종 개경 흥국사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등장인물 만적, 노딜, 노돌, 초공추일, 순정, 최충헌, 부하 등이 나옵니다.
감히 우리 노비와 농민들이 무신들을 후원해 주었는데 감히 우리에게 허드렛 일이나 시키다니.
맞아.
맞아요, 맞아. 그 무신인가 하는 놈들은 우리 노비들이 후원해 준 게 아니었는데 말입니다. 무신들을 응원하는 게 아니라 아예 놈들에게 신경을 쓰지 말아야 했어요.
아니, 어쩌면 지금이 기회일 수도 있어. 우리의 분노와 억울함을 알릴 수 있는 그런 기회 말이야.
한마디로 만적의 난인가요?
뭐 그렇다고 볼 수 있지. 하하하하. 일단 실패를 하더라도 우리 노비들의 힘을 보여주자고. 일단 우리 싸움보다는 말로 상대를 제압하는 게 좋겠다. 그치?
그래요.
그래요.
쌈박질하다가는 우리 목숨은 저기 저 구름으로 날아갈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말로 하지 쌈박질로는 우리 힘이 남아돌지 않으니까. 일단 내가 미리 생각해 놓은 연설을 내가 한 번 더 생각해서 너희들 앞에서 말해볼게. 내일 이 공사 현장에서 보자. 만적의 난을 위해, 노비와 천민의 자유를 위해 우리 한번 힘내보자.
제2막 만적 연설.
완벽해, 완벽해. 이제 공사 현장에 가서 우리 팀원들에게 겁 없이 당당하게 얘기해야지.
다음날 공사 현장.
저기 내가 권유하고 싶은 게 있어.
그게 뭐죠?
일단 들어봐. 그러니까 정중부의 난 이래. 나라의 공경대부는 노예 계급에서도 많이 나왔습니다. 왕후장상의 어찌 원래부터 씨가 있었겠습니까? 때가 오면 누구든지 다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주의 매질 밑에서 금고를 고통만을 당할 수는 없습니다. 최충헌을 비롯하여 각자 자기 상전을 죽이고 노예 문적을 불질러 우리나라로 하여금 노가 없는 곳으로 만들면 우리도 공경대부 같은 높은 벼슬 자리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저희는 만적씨께서 하시는 대로 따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일단 100명이 넘는 노예들을 불러 모아 도장의 청사 내에서 권신들을 죽여야 해요. 그런 다음 산호들은 개경 성내에서 먼저 최충헌 등의 자기 상전을 죽인 후 노비 문적을 불태워버리고 자기네들이 집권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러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약속한 그날.
안 되겠어요. 너무 적은 수의 노비가 모여서 이번은 포기하고 다음에 보제사에서 모여요.
제3막 그 슬픈 최후. 와야지 순정.
만적 쪽에서 우리들을 죽이려 하고 있어요. 너무 위험해요. 제가 약속한 날짜까지 다 알아왔으니 일단 우리는 대피해야 돼요.
뭐야? 감히 우리에게 불만을 퍼붓고 우리를 죽이겠다고? 만적의 다른 노비들을 약속한 그날 보제사에서 다 잡아 강물에 빠뜨리도록.
네, 알겠습니다.
뭔가 이상해.
만날
이 녀석들을 몽땅 잡아던져라!
그럴 수 없다! 우린 죽더라도 복수하고 죽여야 해!
이 녀석의 주둥이를 막아라!
결국 복수도 못한 채 죽은 만적의 노비. 한편 최충헌 쪽은 다 죽였느냐?
네, 싹쓸이했습니다.
잘했다. 아, 순정아.
왜요?
너에게 80냥과 상인벼슬을 주겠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렇게 해서 복수도 못한 노비들은 강에 빠져 죽고 순정은 목숨을 구해준 은인으로 상금과 상을 받았다. 이렇게 만적의 난은 끝나고 말았다.
계속 죽어요.
잘했어.